저는 2형 당뇨병 환자입니다. 2019년 4월 9일 당뇨병 진단을 받았습니다. 당화혈색소 11.6%의 혈당 580이 측정됐습니다. 현재 치료 중이며 아침 4번의 혈당 체크와 인슐린 주사를 맞고 있습니다. 아침은 미숫가루 한 컵을 마시고 점심은 회사 근처 백반집에서 식사를 하며 저녁은 그때그때 먹고 싶은 걸로 먹습니다. 공복 혈당을 제외한 출근 후 아침 혈당, 점심 식사 후 혈당, 저녁 식사 후 혈당을 체크하여 당뇨병 환자들을 위한 식단의 혈당 수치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. 인슐린 투여한 지 2달여가 지나 혈당이 안정화되었다. 그래서 식전에 혈당을 체크하고 식후 2시간 뒤 혈당 체크를 통하여 변화량 기준으로 좋은 식단인지 나쁜 식단인지 평가를 하겠다. 점심 식사는 공깃밥 3분의 2와 된장찌개 1인분, 고등어구이 반마리, 배추김치 3젓가락, 아무 맛도 안 느껴지는 콩나물 데친 거 2젓가락, 시금치 3젓가락, 고사리 1젓가락을 먹었다. 식사 2시간 후 혈당 변화를 체크해 보았다. 저녁 식사는 오징어 덮밥을 선택했다. 밥을 너무 많이 주신 것 같았다. 반찬으로는 배추김치 3개를 먹었다. 식사 2시간 후 혈당 변화를 체크해 보았다.